자, 세 번째는 요 부분. 여기 이제 이렇게 구멍이 뚫리면서 계단이 대사, 다섯 개의 계단이 튀어나오는 요 부분입니다. 자, 먼저, 먼저 구멍을 좀 뚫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다. 자, 일단 큐브 하나 만들어서 이 사이즈가 현재 백, 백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몇으로 넣어줄 거냐면은, 어, 요 사이즈, 요 큐브 사이즈를 일단은 백, 한 육십? 육십으로 잡을까요? 육십으로 사이즈를 잡고 여기 이제 문을 만들어줄 위치를 이렇게 좀 맞춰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 계단이 다섯 개가 들어가야 됩니다. 계단이 다섯 개. 계단이 다섯 개가 들어가줘야 돼서 일단은 계단부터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요거 높이를 좀 맞춰 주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여기 구멍 뚫을 거 요거 하나를 복사해서 컨트롤, 약간 이제 폭이 요 정도면 좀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서 폭은 요 정도로 갈 거니까, 자, 얘를 컨트롤 C V 하나 복사를 해서, 자, 이거를 사이즈를 좀 줄여줄게요. 여기 Y축하고 Z축은 그대로, 그러니까 줄이면서 여기를 줄이고, 어, 요 길이, X축 길이는 그대로 갈 겁니다. 그래서 자, Y를 오 센티미터, Z도 오 센티미터 이렇게 좀 볼게요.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면 여기서부터 다섯 개가 나왔을 때 어떨까 좀 보겠습니다. 얘가 여기서 백이니까 백인데 오 센티미터면은 그죠? 조금 더 키워볼까요? 아, 그냥 오 센티미터로 가겠습니다. 자, 오 센티미터로 잡고 얘가 지금 여기에 다섯 개가 돼야 돼요. 다섯 개. 그래서, 어, cloner로, cloner를 요 큐브에다가 적용을 시켜 줄 겁니다. 자, 그래서 Alt 키를 누르고 cloner를 넣어 주시면, 자, 요렇게 배치가 되고요. 자, 그리고 cloner는 linear 타입으로, linear 타입으로, 자, 복제를 해줄 거예요. linear 타입. 현재 Y축으로만 되어 있죠, 여기. 그래서 요 Y축을 조절을 좀 해주겠습니다. Y축은 일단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로 갈 거고요. 마이너스 오. 그죠? 얘가 위에가 오, 오니까. 그리고 카운트는 다섯 개.
카운트는 다섯 개. 그 다음에 여기 높이, 높이를 갈 겁니다. 얘가 일단은 여기가, 여기가, 어, 이십오예요. 이십오. 그 바닥이 영에서, 영에서 이십오까지 갈 건데, 요것도 계산이 좀 돼야 돼요. 오 센티미터인데, 오 센티미터 반이면 이 점 오예요. 그죠? 그러면 총 높이가, 여기까지의 높이가 이십이 점 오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십이 점 오. 그래서 이 cloner의 위치는 이십이 점 오로 잡아주셔야 돼요. 자, 이 cloner 높이가 현재 이십삼 점 영이니까 이십이 점 오로 바꿔주고요. 이십이 점 오로 이렇게 놓으면은, 자, 계단이 만들어지겠죠. 자, 여기서 이 cloner, cloner의 위치값, 자, Z축, Z축을 이렇게, 자, 마이너스 오로 놔주시면은, 자, 이렇게 계단이 만들어져요. 저희 계단도 한번 만들어 봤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요것도 계산이에요. 여기서 요만큼 간격, 여기 옆에다 딱 붙여줘야 되니까 이만큼이 오십입니다. 오십. 자, 그럼 요 cloner의 위치는 여기 오십이라는 위치라기보다는 오십보다 여기 바-, 가운데가, 가운데가 중심축이기 때문에 여기에 이 점 오를 더 더해 주셔야 돼요. 그럼 오십이 점 오가 됩니다. 오십이 점 오. 그래서 이 cloner 위치, 여기 Z축이죠. Z축 여기에 마이너스 오십이 점 오를 입력을 해주시면, 자, 여기 벽에 딱 달라붙는 위치가 생겨요. 여기에. 그럼 이제 계단까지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실제로 이 이미지를 보면은, 보면은 뭐 이렇게 그렇게 넓어 보이지는 않아요. 그죠? 넓어 보이지는 않는데 저희는 요대로 좀 더 넓게 모양을 만들긴 했으니까 요대로 가고요. 자, 그 다음에 이 큐브, 이 큐브의 위치, 이 큐브의 위치는, 자, 지금 보면은 얘를 이제 사-, 육십으로 잡았기 때문에 여기 반이 삼십이에요. 그죠? 삼십. 자, 여기는 요 위치는 이게 오 센티미터가 다섯 개니까 이십오입니다. 그죠? 이십오. 자, 이십오에 여기 위치에 가운데 맞춰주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복잡해요. 그래서 자, 요거를 조금 간편하게 어떻게 잡아줄 거냐. 어차피 여기 구멍을 뚫어주고 색상도 다 바꿔줘야 될 거기 때문에 이 큐브를 editable로 먼저 전환을 합니다. Editable로 전환을 해주시고, 자, 요거 기능 또 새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메쉬에 보면은 axis라는 부분이 있고요. Axis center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자, 그래서 이 센터를 들어가서 센터를 들어가면 자, 요 창이 뜨는데 자, 중심축 위치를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 자, Y축 맨 아래다가 놔줄 겁니다. 맨 아래. 맨 아래다가 놔줄 건데, 자, Z축, Z축은 오른쪽 여기다가, 그리고 Y축 밑으로 내려서 여기 이 위치에다가 중심축을 갖다 놓을 거예요. 자, 요거는 어떻게 해주냐면, 자, Y축을 일단은 마이너스 백을 줍니다. 마이너스 백을 주고 Execute 버튼을 눌러주시면 Y축이 이 오브젝트의 밑에 하단에 딱 가서 배치를 하게 돼요. 자, Z축도 볼까요? 마이너스로 해서 Execute 주면, 자, 여기 맨 오른쪽으로 이쪽으로 끝으로 와주게 되죠. X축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이너스 백을 주면 여기 모서리로 이렇게 와서 붙어요. 그래서 이 센터, 요 X센터 요걸 가지고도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중심축을 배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놓고, 놓고, 자, 어, 에프 삼, 그러니까 right view죠. 에프 삼을 눌러주신 다음에, 자, 이 위치에서, 자, 요 스냅 버튼 눌러주시고요. 얘를 이동을 시켜줍니다. 뭐, 밑으로 내렸다가 오른쪽으로 해서 여기 딱 붙여주면 되겠죠. 그러면 높이가 맞게 이 계단과 일치하게끔 배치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스냅 끼고 좀 앞으로 빼주시면 되겠죠. 스냅 끄고 앞으로 좀 이렇게 빼주시면 이렇게. 그리고 나서 자, 요 큐브를 요 실린더, 맨 처음에 만든 요 실린더에서 빼줘야 되니까, 자, 빼줘야 되니까 요 빼줄 거, 요 큐브를 선택을 해서 자, 부호를 Alt키를 눌러서 적용을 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실린더를 이 부울에다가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구멍이 뚫려요. 이렇게. 자, 여기까지 해주면 요 모양이 이렇게 잡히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요 첫 번째 요 모델이에요. 근데 저희가 지금 해줄 거는 얘는 이제 animation도 같이 적용이 돼줘야 돼요. animation이. 그래서 자, 요거를 어떻게 해줄 거냐면 이 cloner에다가 cloner에다가 어떤 기능이 들어가지냐. 자, 플레인이라는 효과가 넣어질 거예요.
Plane. Plane을 넣어주시고, 그리고 지금 현재 plane이 여기 파라미터에 보시면은 자, Y축에 백으로 잡혀 있죠. 그래서 요 Y축을 일단은 요 포지션은 주지 않을 거고요. 스케일과 로테이션을 줄 겁니다. 자, 일단은 로테이션이, 로테이션이 자, B축으로 갈까요? B축이라기보다는 아, 이 plane에다가 먼저 falloff를 잡아주시고, falloff linear field에서 linear, 아, linear field로 주시고, 방향은 Z축이니까 자, 일단 마이너스 Z축 방향으로 주겠습니다. 그리고 좀 이렇게 여기 폭을 좀 줄여줄게요. 이렇게. 자, 한 중간 정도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은 다음에 중간 정도에 갖다 놓고, 자, 여기 모양을 좀 볼게요. 요 plane이라는 부분에서 파라미터, 여기에 로테이션, P축, 요렇게. 자, P축이 마이너스 구십 도에서 마이너스 구십 도로 볼까요? 마이너스 구십 도에서 이 linear field가 움직이면, 자, 이렇게 돌면서 배치가 되는 거예요. 돌면서. 돌면서 이렇게 배치가 될 건데, 자, 이것도 위치도 이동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자, 얘가 포지션도 Y축은 영이고, 자, 방향이 Z축이 되겠죠? Z축으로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Y축으로도 오 센티미터. 그러면 linear field가 얘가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돌면서. 돌면서. 자, 여기 폭을 좀 더 줄여줄게요. 이렇게 계단이 이렇게 만들어지죠. 계단이 만들어지는데, 자, 요것도 이것도 안 보이다가 보여줘야 됩니다. 안 보이다가. 그래서 자, 스케일 부분에서도 스케일 부분에서도 Z축, Z축은 자, Y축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얘가 아니라 Z축이 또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럼 라인만 있다가 얘가 지나가면서 지나가면서 돌면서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예요.
계단이 없다가 나타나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얘를 여기 X축까지 마이너스 일을 주시게 되면은 문제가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냐면 이 옆으로 커져요. 옆으로. 아예 옆으로 커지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생기는 것보다는 그냥 돌면서 툭툭 떨어지는 motion이 훨씬 낫기 때문에 X축은 영을 주시고, 자, motion을 보는 거죠. 이렇게 계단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여기서 스르륵 하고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자, 준비를 해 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요거. 근데 뭐 요것도 이제 움직이는 게, 자, 잠깐 여기다가 이제 motion만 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 위치에 자, 포지션 값만 뭐 여기 coordinate에서 요 부분 잡고 뭐 이십 프레임에 여기다가 이렇게 놨을 때, 이렇게 놨을 때 얘가 자, 이렇게 그냥 스르륵 하고 나타나요. 이렇게. 그죠? 계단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나타나는데 별로 그렇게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자, 뭐 delay 기능이라든지 delay라든지 이런 걸 넣어 주시게 되면은 어, delay가 어떻게 이상하게 도네요. Delay를 blend가 들어가서 그런가? 자, 스프링. 스프링으로 보면은 자, 흔들립니다. 이렇게. 그죠? 흔들려서 나타나요. 계단이 처음에는 이렇게 라인으로 요 렌더링 됐을 때는 안 보이겠죠? 렌더링이 됐을 때는 안 보이는 상태였다가 자, 얘가 이제 플레이가 되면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계단이 한번 출렁거립니다. 자, 여기까지 motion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여기까지 motion까지 얘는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